할렐루야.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 중간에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 삼십사 절에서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라고 말씀되어 있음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의 자세에 대한 사명이 제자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무리들에게로 그 대상이 확장되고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모든 사역자들과 성도들에게 주님의 십자가의 사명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 고난의 당위성과 그로 인한 영원한 구원의 도를 믿음으로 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민족과 세계 열방이 코로나의 팬데믹으로 힘겹고 어려운 시대 속에 있습니다. 특히 이번 고난주간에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본문이 말씀해 주신 십자가의 사명을 붙들고 다음과 같이 새롭게 변화되고 영적으로 무장하고 일어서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따르기로 이미 결정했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삶으로 달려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 길은 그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문 삼십사 절 중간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의 본래 성품이나 죄된 생각과 습관에서의 완전한 단절을 의미합니다. 또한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육의 소망을 억제하는 차원 정도가 아니라 자신 안에 내재된 악의 모습을 완전히 끊어버리고 이를 완전히 다른 것으로 대체함을 의미합니다. 우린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뒷부분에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예수님도 기도를 통해 자신을 부인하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깊이 들어가 보십시오. 분명 많은 부분에서 나의 생각이었구나, 나의 고집이었구나, 나의 악함이었구나 라는 것이 반드시 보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자신을 철저하게 부인합시다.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던져버립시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기뻐하심의 뜻에 우리 자신을 세워가는 새로운 변화와 십자가의 복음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 뒷부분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을 아전인수격으로 이해하여 우리가 생활 가운데 잘못하여 겪는 고통이나 근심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가 죄인들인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당하는 성도의 고난과 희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씀을 열어놓고 연단, 불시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즐거운 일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바울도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향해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복음을 위하여 우리 자신이 져야 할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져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움이 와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즐거움으로 이겨갈 수 있어야 합니다. 분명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십자가 지는 고생으로만 끝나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의 영원한 영광을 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실 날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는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오 절 중간 뒷부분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 속에는 예수를 부인함으로 잠시의 육적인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을지 모르나 영원한 생명은 잃게 될 것을 암시해 주는 말씀입니다. 역으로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기 위해 자신을 부인하는 자는 고난과 함께 육적인 생명을 잃지만 생명과 구원을 보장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보면 꼭 누구를 위해 신앙생활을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주님을 위하여 섬기십시오. 오직 복음을 위하여 희생하고 헌신하고 순종하며 나아가십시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마음에 새깁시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선한 청지기는 오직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충성합니다. 오직 주인이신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고난주간 우리 모두 감사와 기쁨으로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일과 나라를 위해 달려갑시다. 할렐루야!